그때 보면서 아, 이 아우라라는 게 절대 내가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그 영역이 아니구나. 이건 정말 이 사람이어야만 하는 거고 이걸 영화 속에 잘 담아야 되는 거구나.
네.
이거를 네, 팍 맞았죠.
네. 네.
되게 가벼운 생각이었구나. 근데 이 사람은 그래서 정말 윤시내여야만 한다 이런 생각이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공연을 보고.
오히려 뒤늦게 어떻게 보면은 그 조용필이 사라졌다가 될 수 있었고 서태지가 사라질 수도 될 수 있었고 다양한 가능성, <laughs> 지금 말씀하신 뭐 인순이가 사라졌다 뭐 많았을 텐데 이제 진짜 공연을 직접 보고 나서 오히려 뒤늦게 그 배우에게. 근데 진짜 80년대에는 진짜 레전드라는 말이 아깝지 않고 아까 말한 펑키한 그런 그 비주얼? 한국의 티나 터너라는 수식어로 불렸던 가수이긴 해요. 근데 지금은 또 티나 터너도 얘기하려면 또 설명이 필요할 정도로, 그래서 좀 약간 진입장벽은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윤시내 하면 이제 모든 이제 그 지금 영화를 보는 즐겨 보시는 관객분들이 이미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게 더 이렇게 감이 올 텐데 감독님한테 그게 혹시 장벽이 되지는 않았을까 싶기도 하거든요.
사실은 몰라도 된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거는 영화 속에서 어쨌든 그 사람이 담기기 때문에 이 윤시내라는 사람을 사전에 몰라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저는 확신이 섰기 때문에 이분한테 내가 느꼈던 이 정말 알 수 없는 아우라라는 거였거든요. 저희 막 배우님들도 처음 만남이 다 그거였어요. 약간 와 이거였어요.
네.
그냥 입이 약간 좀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어쨌든 그래서 아, 이거는 관객들이 알건 모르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보면 알 수 있겠다, 느낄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컸었어요.
네. 네. 그럼 이주영 배우님에게 여쭤볼게요. 어떻게 보면은 마찬가지로 그 상징성을 명확하게 알기는 어려웠고 이 시나리오의 어떤 정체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코드였었는데 처음에 이 시나리오 얘기 감독님에게 듣고 뭐 이렇게 또 이 시나리오 보시고 윤시내가 사라졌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모든 걸 생각했을 때 어떤 느낌이셨는지.
저는 되게 독특하고 좀 재밌는 설정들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뭐 로드무비 같기도 하고 음악 영화 같기도 하고 또 엄마와 딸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뭐 그냥 그래서 아, 되게 재밌겠다. 되게 다채롭고 또 그동안 또 잘 없었던 장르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저도 사실 윤시내 선생님 저는 몰랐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저희 아빠한테 여쭤봤어요. 아빠 윤시내라는 가수를 아냐고. 그랬더니 아빠가 윤시내는 초특급이지 이러시는 거예요.
아, 초특급. <laughs> 네.
네. 그래서 제가 그
되게 걸맞는 어떤 그 설명이셨다. 네.
말을 듣고 결정을 했어요.
<laughs> 아, 초특급, 아, 이 정도면은 내가 이렇게 몸을 담아도 괜찮겠구나.
네, 그래서 제가 맞아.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, 윤시내 선생님을.
네.
그 말을 듣고 나서.
네.
근데 이제 좀 깜짝 놀랐죠. 어떻게 그 예전에 이런 컨셉으로 하시는 분이 계셨을까? 되게 약간 좀 신기하고 되게 대단하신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네. 어떻게 보면 이 영화의 전체 플롯이 그 윤시내라는 그 상징, 그 어마어마한 가수가 가졌던 매혹의 순간을 찾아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걸 어느 정도로 공감하고 이해하고 있는지가 시나리오 쓰실 때도, 그리고 이제 이 캐릭터는 계속 어쨌든 윤시내 난 나 몰라이긴 하지만 그 자장 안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어쨌든 초특급이라는 말로 정리가 되었다는. 네. 근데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오민혜 배우 안 계시긴 하지만, 안 계시다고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. <laughs> 네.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셨지만 그 오민혜 배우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함이 있죠. 그러니까 두 분의 캐스팅 과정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, 오민혜 배우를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영화들을 보면서 느낀 거는 진짜 우리가 그냥 그 엄마라는 캐릭터 하면은 굉장히 전형적인, 예전에는 이제 그 뭔가 확장성이 없는 그냥 뻔한 역할이라고 했을 때 그런 거에 가둬지지 않고 정말 한국에 이렇게 다양한 엄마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 작품을 통해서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도 그냥 이미테이션 가수이기 이전에 또 엄마이기도 하잖아요. 감독님은 어떤 모습을 보고 오민혜 배우를 먼저 떠올리셨고 캐스팅을 하게 되셨는지.
이 영화가 사실 처음 시작했을, 그 시나리오를 처음 썼을 때 순이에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이 중년 여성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속 저는 접근을 했었고, 그렇기 때문에 독특한 엄마가 나왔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. 저는 사실 되게 그냥 개별적인 그냥 한 개인으로 바라봤거든요. 네. 근데 딸이 있는 한 개인으로 바라봐서 그랬었는데 오민혜 배우님이 왠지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신 분 같았어요. 되게 늘 나아가려고 하고 계속 독립적이려고 하고 뭔가 좀 진취적인 면도 되게 크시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처음 캐스팅의 시작은 유튜브였어요. 유튜브에 제가 <laughs> 자꾸 어딜 가서 유튜브 얘기만 많이 해서 제가 유튜브만 보는 사람처럼 <laughs> 자꾸 비춰지는데
네. 유튜브로 모든 걸 이제 검색하시는데.
네, 검색으로서 이제 유튜브에 <laughs> 오민혜 배우님을 이제 찾았어요. 다른 단편, 제가 예전에 굿마더란 단편 영화를 굉장히 좋게 봐서 그거와 그거 외에 이제 단편들을 좀 찾아보려고 쳤는데 웬걸 그 영화가 아니라 1인 방송을 하시는 <laughs> 민혜 선배님의 얼굴이 딱 나오는 거예요.
네, 네, 네. 네.
기타를 이렇게 앞에 메고. 그래서 그걸 보고 이게 뭐지? 그래서 클릭해서 봤더니 그냥 혼자 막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 안에 내가 너무 많다 이러면서.
네.
<laughs> 그래서 보니까 정말 본인의 채널이시고 혼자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 자체가 좀 독특하더라고요.
네.
배우님들 그런 분들 많이 안 계시기도 안 계시거니와 그 나이 그러니까요.
오히려 연기로만 보여주시는데, 네, 네.
오히려 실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오히려 좀 노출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도 하고, 근데 이분 되게 솔직하시네? 이런 생각을 했고, 그다음에 봤는데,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.
네.
이거 제가 항상 동의 얻고 구하고 제가 늘 말씀하는 표현인데, <laughs> 정말 골 때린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딱 정말 왔어요. 와, 진짜 골 때리신다. <laughs> 근데 그게,
아, 동의 구해야겠다. 네, 골 때린다.
네, 골 때린다.
<laughs> 네.
되게 좋아해 주셨습니다.
네, 네.
<laughs> 그래서 그 순이의 역할이랑 그래서 저는 너무 너무 순이를 찾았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었고, 일단 한번 만나 뵙고 싶다. 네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되게 엉뚱하고 그러면서 되게 사랑스럽고, 이 배우님이 이런 배역들, 좀 진지한 배역들을 맡으셨었는데 여기서 실제 모습을 보니까 또 이런 면이 있으셨구나.
네.
이게 되게 저한테 흥미로웠고, 그래서 실제로 만나 뵈니까 좀 그쪽 면이 가깝죠.
네.
엉뚱하시고, <laughs> 골때리시고 유머러스하시고 사랑스러우시고, 아무튼 좀 예측 불가한 면이 되게 많으세요.
골 때리시고. 네. 네.
그래서 그러셔서 이제 캐스팅으로 이렇게 이어졌고.
네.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신순이가 가지고 있는 진짜 그 저돌적이기도 한 거죠. 어쨌든 자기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캐릭터의 그 모습들을 오민혜 배우가 톤을 잘 잡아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윤시내가 초특급이었다면 또 이제 그 오민혜 배우는 골 때렸고, <laughs> 그 다음에 이주영 배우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저는데요.
사실 여기서 지금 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엄마 캐릭터만큼이나 신순이 캐릭터만큼이나 사실은 이제 이 딸의 모습도 예측 불가이고 정말 잘못 건드리면 욕 나올 것 같고 이런 그 모습을 연기하는 배우를 찾아야 되는데, 제가 인터뷰를 보니까 감독님께서 이주영 배우 처음 만났을 때 걸음걸이 때문에 캐스팅을 해야겠다. 그때 그 순간. 근데 이런 얘기 좀 감독님도 많이 하시긴 하거든요. 항상 처음 들어오는데 그 배우가 그 캐릭터가 살아서 걸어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라고 하는데, 저는 항상 들으면서 진짜일까? <laughs> 진짜 그게 뭔가 이렇게 운명적으로 있고 무슨 그런 캐릭터의 모습이 있을까라는 생각을, 의문을 갖게 돼요. 그런데 오늘 한번 그 비밀을 좀 풀어볼게요. 어떻게 걸어서 들어오면은 <laughs>
아니 근데 저도 이 감독님과의 그 첫 만남, 그 첫 순간이 되게 기억에 남아있긴 해요.
네.
별건 없었는데 되게 추운 겨울, 아니, 겨울이 이제 막 시작되려고 했었고 이제 되게 서늘한 건물에서 만났는데 감독님이 눈이 약간 동그래, 제가 키가 너무 커서 그랬는지 눈이 약간 동그랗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셨던 <laughs> 기억이 나고, 저는 그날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아서 비염이 되게 심해서 계속 코를 <laughs> 미팅하는 내내 코를 계속 풀었어요.
네네. 눈에 띄니까.
휴지가 다 떨어져서 화장실에 다시 갔다 왔을 정도로 이렇게 약간 그랬었고, 그런 모습에 반하지 않으셨을까.
네. 그러니까 내게 이런 그 배우는 처음이야. 코를 이렇게 풀고.
제가 그 휴지도 화장실에서 두루마리 휴지 가져와서 주머니 속에 넣고 이렇게 뜯어서.
설정인 건 아니었죠? 네. 아니 아까도 핸드백이라면서 들고 오는데 쇼핑백. 좀 이상해요. <laughs> 감독님 그 첫인상, 그 걸어오는 모습과 그 두루마리 휴지에 대해서 좀, 네, 그 디테일하게 해명을 한번 해주시죠.
네, 저도 배우님만큼이나 되게 생생해요. 무슨 옷을 입고 있었는지도 막 맨날 말씀을 드려요. 청바지에 이렇게 흰 티셔츠를 입고 어그적 어그적 이렇게 걸어오셨거든요. 네. 근데 사실은 제가 장하다를 처음 이제 글로 시작을 했을 때는 제가 제 상상 속의 장하다는 좀 다급하고 좀 빠른 호흡의 어떤 사람이었어요.
네. 네.
걸음도 빠르고 뭔가 행동도 빠르고.
정반대인데, 이주영 배우랑.
그쵸. 네, 맞아요.
네.
뭔가 빠르고 항상 부단하고 막 그런 사람이라고 제 머릿속에 있었어요. 근데 주영 배우님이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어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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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적 어그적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이상하게 그게 뭔가 모르겠어요. 좋았어요. 그냥 되게 좋았어요. 좋았고 그리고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저희도 배우님들을 처음 딱 배우님들을 만나게 되는 게 영화 속의 어떤 인물로서 저희도 만나잖아요. 근데 이제 주영 배우님이 그 전작들을 제가 봤을 때 했던 그런 이제 캐릭터도 있고 그동안 입고 있던 옷들이 있는데 이것과 너무 달랐어요. 어떻게 보면 민혜 선배님처럼 너무 달랐고 그리고 막 코를 풀고 하는데 근데 사실 진짜 안 좋았어요. 엄청 몸이 안 좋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하는데 그게 되게 안쓰럽기도 하면서도 되게 사랑스럽기도 하고 이랬던 게 그 애씀이라는 게 있잖아요, 사람이.
네. 네.
막 사실 힘들어요. 자기 되게 힘들어. 근데 <laughs> 저한테 되게 배려를 하려고 막 되게 이렇게 애쓰시는 거예요.
네.
어쨌든 되게 힘들지만 힘들지 않은 척하고 그런 그런 면이 저는 사실 장하다를 좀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한 게 있었거든요. 겉으로 드러나는 것과 어쨌든 좀 이면이 있고,
좀 센 척하긴 하지만 사실은
그쵸, 그쵸. 어떤 레이어가 다른 이제 다면적인 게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런 면에서 사실은 되게 꽂힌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그 상상을 딱 깨는 그 순간도 제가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주영 배우님이 장하다, 다 <laughs> 장하다 해주셨으면 좋겠다.
장하다. 주영 배우님은 장하다라고 감독님이 약간 이제 라임을 맞추려고 하셨는데 살짝 삐끗하긴 했지만 그래도 박수를 주영 배우님 장하니까. 네.